귀염귀염.
그렇죠. 묻었어, 묻었어.
네, 턱살 좀 가리면 예쁘더라고요.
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,
귀여워.
아이 뭐야?
이쪽으로, 이쪽으로 와. 안 돼, 긁으면 안 돼.
야, 엄마가 안티야. 야, 니네 엄마 가라 그래. 엄마가 안티야.
아, 엄마 눈이 되게 객관적이라 가지고.
어우, 귀여워. 어우, 이뻐.
응.
귀엽다, 너.
너 귀엽네?
코도 붙여야 돼. 코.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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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 그치. 코 붙였다. <laughs> 안 돼.
가만히 있네. 다 뛰어버리네.
안 돼. 뛰면 안 돼. 그쪽이 더 좋아?
가만히 있는 성격이 아니어서.
<laughs> 얘 바빠요. 생겨서 잘했다.
팔 통통한 거 봐. 미쉐린타이어.
아빠.
가자, 가자, 가자.